방울이의 하루. 안녕하세요, 딸랑이 여러분. 딸랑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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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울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실수가 없었다면 어땠을까요? 정말 정말 재미없고 지루했겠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실수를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 강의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4명의 유형이 나올 텐데요. 가장 먼저 실수를 하지 않는 일반인, 그리고 실수 초보, 그리고 실수 고수, 그리고 바로 저 방울이를 통해 상황별로 어떻게 실수를 해야 잘하는 실수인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반인부터 핸드폰을 잃어버렸을 때 함께 보시죠. 이상하다. 내 핸드폰이 어디 갔지? 엄마, 나 핸드폰 좀 빌려줘. 여기 있다. <laughs> 찾았다. 여기. 정말 재미없네요. 다음은 실수 초보입니다. 아, 내 핸드폰 어디 갔지? 엄마, 나 핸드폰 좀 빌려줘. 아, 여기 있다. 엄마 여기. 뭐지?
여보세요?
엄마 왜?
왜?
엄마가 전화했었는데?
내가 언제?
에? <laughs> 잘 보셨나요? 자기가 자기 핸드폰 찾으려고 전화해놓고 다시 전화하는 실수를 했네요. 이거는 일반인들도 자주 겪을 수 있는 실수인데요. 자, 그러면 실수 고수를 한번 보실까요? 아, 어디 갔지? 아, 내 핸드폰 어디 갔지? 엄마, 나 핸드폰 좀 빌려줘. 찾았다! <laughs> 자기 핸드폰을 찾는다고 해놓고 엄마 핸드폰을 훔치는 도둑질을 해버렸네요. 진짜 실수 초특급 고수인 저는 절대 도둑질은 하지 않아요. 그럼 저의 상황을 함께 보실까요? 룰루! 룰루! 룰루!
방울아, 너 핸드폰 침대 밑에 있더라.
어? 이 밑에 있는 표정 좀 보세요. 자신이 핸드폰을 잃어버린 사실조차 인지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실수를 보고 뉴욕의 자연사 박물관 대표 벤 규엔 씨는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최초의 인류가 방울이 정도의 지능이었다면 세계는 멸망했을 것이다. <laughs> 다음은 재밌는 이야기를 할 때 상황입니다. 실수를 전혀 하지 않는 일반인부터 보시죠. 따지라고 하는 아주 작은 쥐가 있거든요. 그 쥐를 건들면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Don't touch me! Hey! Don't touch me! 정말 무난하네요. 다음은 실수 초보입니다. 따지라고 하는 아주 작은 쥐가 있거든요. 그 쥐를 건들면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아! 또! 또! <laughs> 본인 얘기 웃다가 라고 말한대요. 저도 실수 초보 때는 웃다가 2시간마다 토하고 그랬거든요. 이번에는 좀 더 정돈된 실수를 하는 실수 고수의 모습을 보겠습니다. 생지를 건들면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돈 생지미! 역시 고수의 멍청함이 느껴지네요. 다음은 저입니다. <laughs> 제가 재밌는 얘기 해드릴게요. 딱지를 건드리면 뭐라고 하게요? <laughs> 돈. 근데 저 때는 진짜 기억이 안 났어요. 아! 저 지금 기억났어요! 돈. 다음은 딸꾹질을 멈출 때의 상황입니다. 먼저 일반인을 보시죠. 딸꾹질. 아, 맞다. 컵을 거꾸로 들고 물을 마시면 딸꾹질이 멈춘댔는데? 어? 진짜 멈췄다! 오, 꿀팁이네요. 다음은 실수 초보입니다. 딸꾹질! 아, 맞다. 컵을 거꾸로 들고 물을 마시면 딸꾹질이 멈춘댔는데? 아유, 저 정도면 그냥 귀여운 건망증 정도죠. 다음은 실수 고수입니다. 아, 딸꾹질! 아, 컵을 거꾸로 해서 물을 마시면 딸꾹질이 멈춘다는데? <laughs> 해보자. 아, 안 멈추는데? 근데 저게 왜 실수예요? 아, 다음은 저 방울입니다. 딸꾹질! 아, 맞다! 컵을 거꾸로 해서 물을 마시면 딸꾹질이 멈춘다는데? <laughs> 뭐야? 아, 이게 뭘 마시라는 거야? 아, 병원 가야겠다. 잘 보셨나요? 저는 컵을 거꾸로 드는 게 저렇게 드는 건 줄 알았어요. 그래서 결국 딸꾹질을 멈추기 위해서 병원을 갔는데요. 제가 어느 병원을 갔을까요? 내과? 정형외과? 아니요. 딸꾹질이 언제 멈출까? <laughs> 다음은 운동화 끈이 풀렸을 때 상황입니다. 일반적인 사람의 모습을 보시죠. 어? 신발끈이 풀렸네? 됐다. 룰루! 한치의 실수도 용납하지 않는 아주 비인간적인 모습이군요. 이제 인간적인 모습을 보여줄 실수 초보부터 보시겠습니다. 어? 신발끈 풀렸네? 다 됐다. 가자!
저도 실수 초보 때 운동화끈 저렇게 묶어서 맨날 콩콩이로 뛰어다니다가 사람들에게 강시로 오해받아서 퇴마의식을 받은 적도 있답니다. <laughs> 다음은 고수입니다. 어? 신발끈 풀렸네? 어? 신발끈이 어디 갔지? 신발끈아! 신발끈아! 저 실수는 운동화 끈이 풀렸을 때가 아니라 이 정신머리가 풀렸을 때 많이 하는 실수죠. 저 실수의 포인트는 비 오는 날도 아닌데 장화를 신었다는 겁니다. <laughs> 역시 고수답네요. 다음은 실수로 세상을 정복한 바로 저 방울이 차례입니다. <laughs> 어? 신발끈 풀렸네? 어? 아, 이게 왜 손에 껴있는 거야? 아, 실수쟁이! 실수쟁이! 다들 제 손에 신발이 신겨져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죠? 근데 그때는 저도 제 손에 신발이 신겨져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답니다. 실수쟁이! 어떠세요 여러분? 저와 함께 실수 강의를 들어보셨는데요. 세상을 완벽하게만 살면 정말 재미가 없어요. 가끔은 저처럼 실수하면서 인생을 즐겨보는 건 어떨까요?
뚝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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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배기.